귀신아, 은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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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아. 오늘 형 또 한잔 하러 왔다. 오늘 2차다. 1차는 땡전포차 가고 오징어 5마리 먹고, 오늘 또 2차다. 삶이 좀 무나시, 무나시다. 儚いことだ, 딱고다. 살아보니 인생 별거 없네. 오늘 또 주식 완전히 뭐, 한국은행 총재 지랄하니까네 뭐 폭락에 선물 9포인트까지 떨어져. 그래도 나는 오늘 돈 벌었다. 으여으여 하던 나는 돈을 벌었기 때문에 상관도 없고. 세상은 금융을 모르면 금융자산 대가리, 그러니까 돈을 이야기하는 거, 대가리에 금융자산 그 지식이 없으면, 그 보물창고가 없으면 인간은 망한다. 나도 언제 망할지 모르겠지만, 아니, 그, 없다. 내가 그랬지, 최고 두려운 사람이 공부하는 인간이라고. 공부 안 하는 사람은 별로 안 두려워한다. 지가 재산이 100억이든 1000억이든 1조가 있어도 공부하는 인간은 별로 안 두려워한다. 공부하는 놈이 제일 무섭지. 그게 내 경쟁 상대니까. 아, 일부러 안 줘요. 얼마 잘해. 배불러갖고. 또 내일 또 화이팅, 알았지? 오늘 토토 참, 누구야? 귀신아. 오늘 아침에 토토 6만원 맞았다. 나는 다 잘한다. 토토도 잘하고, 뭐, 주식 잘하고, 다 잘하고, 뭐 하는 거야? 아무것도 없다. 알겠지? 아이고, 안녕.